여러분, 저희는 정말 오랜만에 가족여행을 갑니다. 이번에는 경주를 갈 예정이에요. 홍여사님 은퇴 기념 첫 여행을 갑니다. <laughs> 오늘 날씨가 아주 아주 좋구만요. 파란 하늘. 아주 멋있는 드라이브 길이 있습니다. 나무가 굉장히 멋있네요. 저희는 경주 좀 안쪽으로 들어와서 장을 좀 보려고 합니다. 굉장히 뭐가 많아요. 제가 좋아하는 삼겹살을 사러 갑니다. 삼겹살이 최고죠. 역시 여행에는 삼겹살을 먹어줘야 돼. 자, 여기 하나로마트에 한번 가봅시다. 쌈장, 마늘도 사야 되는 거 아이가?
마늘 있어야지.
마늘 이거 하면 되겠다.
작은 거 하나 너무 많이 샀다.
버섯도 하나 해야겠다. 이런 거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.
<laughs> 너무 하지 마다 집에서 다 가야 된다.
<laughs> 그리고 저쪽에는 삼겹살 안 팔아서 여기 옆에서 사야 된다고 합니다. 식육점에 왔어요.
네 명이 한 끼 먹을 수 있을 정도.
네, 삼겹살.
돼지고기.
앞다리. 앞다리.
찌개거리, 찌개거리.
아, 찌개.
이제 장을 실컷 보고 숙소로 갑니다. 체크인이 3시여가지고 지금 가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네. 일단 날씨가 좋아서 너무 좋다. 저기 뒤에 엄마 아빠가 옵니다. 노부부와 함께. <laughs> 짐이 아주 많구만. 하루 있을 건데 엄청 먹을 거로 많이 샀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요렇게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짜자자잔. 자, 제가 정말 좋아하는 숙소 중에 하나거든요, 여기가. 그래서 작년에도 왔었는데 올해도 왔어요. 이렇게 구경 구경. 오늘 4명이라서 컵 4개와 커피. 네스프레소는 항상 어딜 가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앞마당에 테라스가 이렇게 있어요. 더워가지고. 네. 이렇게 있고 여기에 히노키탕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좋아요. 그래서 겨울에 오면 뜨뜻하게 좋을 텐데 여름에 이렇게 문을 열면 화장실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. 밖에 히노키탕이랑 연결돼 있는 화장실이 따로 있고요. 여기 어메니티는 몰튼 브라운이네요. 좋아요, 좋아요. 그러면 샤워실이 또 따로 있고 2층으로 올라가 보면 자, 요렇게 올라가 보면 여기 수영장이 있어요. 수영장도 진짜 예쁘거든요. 다 느낌 있지 않아요? 수영장 진짜 예뻐. 완전 외국 같아요. 수영장도 이렇게 있고, 완전 내 최애 숙소 중 하나. 이렇게 뭔지 모르겠지만 드레스룸인지. 여기도 화장실. 씻고 나와라, 씻고 해라, 뭐 이런, 뭘 한, 아무튼 저쪽으로 가보면 또 침실이 있겠죠? 이렇게 거의 호텔 같아요, 진짜. 쫙 열어볼게요. 짜자자자자자자. 이렇게 수영장이 보이는 view입니다. 중중중중중 TV가 있고 이런 느낌. 아, 배가 너무 고파서 저 아침에 빵 쪼가리 하나 먹었거든요. 아, 얼른 밥을 좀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배고파. 배고파서 텐션이 다 떨어졌어. 배고프면 안 돼. 사람은 항상 먹어야 돼. 얼른 좀 뭘 먹어야겠어요. 응.
아, 그건 먹고 가라.
엄마 계단 올라갔다 내려갈 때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아니, 먹고 가.
아우, 배고파. 나는 일단은 옷들을 하나 좀 조져야겠어.
우리 어?
뭐 시끄러워.
네 옷 갈아입을래? 반바지로.
배고파.
좀 들어놔. 별도 들어놓아.
싸운다, 싸운다. 자, 이렇게 첫 끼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역시 라면 필수.
맛있나?
어떤데?
왜 잘 익었다.
맛있다.
응.
아, 엄청 크다.
맛있다.
역시 식후땡은 믹스 한 잔 해야 되거든요. 배부르다, 배불러. 가득.
아, 먹고 씻고 한숨 자야겠다. 지금 커피 스푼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포크로 조져야 될 것 같아요. 잘 섞여야 되는데 신중하게. 제가 또 믹스커피 장인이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아버지, 커피 한 잔 하실래요?
좋지. 식품권.
오늘 설거지 담당은 저희 오빠예요. 네. <laughs> 열심히 네. 씻으세요. 깨끗하게 아시죠?
이거 제 겁니까?
네. 아, 저기 있어요.
아, 고맙습니다.
초코파이. 자, 아버지, 가족의 평안과 사랑을 위하여. 짠.
홍여사 건강을 위하여. 지금 홍여사가 우리 집에서 키포인트.
아, 밥 먹고 역시 커피가 최고요.
아, 맛있다.
나 한 달 전만 해도 커피 끊는다고 영상에서 말했는데 개뿔. <laughs> 개뿔. <laughs> 못 끊어.
그걸 보고 작심삼일이라 그런다.
난 진짜 작심삼일이야. 엄마 왜 이렇게 바빠요? 엄마 혼자 왜 이렇게 바빠요?
엄마 혼자서 지금 뭐 막 한다. 저리 살살 할 때까지 얼마나 고맙노, 저봐라. 아휴.
열심히 설거지 중이시고요. 여기 한쪽에는 노부부들의 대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날씨가 아주 아주 좋군요.
홍여사 요란하고 있는 거 한번 찍어줘라.
뭐? 평온하십니까?
아, 편안합니다.
<laughs> 엄마는 어디 저기 뭐냐? 그러니까 동남아 여행 룩이네. <laughs>
그래. 이거 뭐, 또 그거 우리 발리 온 거 안 건나?
발리다 발리. 그래, 여긴 발리입니다, 여러분.
그래.
예, 여긴 발리라고 생각하시고 즐기세요.
발리는 뭐, 이 발리보다 여기서 낫지 뭐.
예.
깨끗하고.
저는 과자를 들고 올라가서 쉬어야겠어요. 아, 지금 피곤해. 여행은 이 먼 길 온다고 아주 지금 잠이 쏟아지고 있어요. 저는 좀 냅다 누워야겠어요. 저는 진짜 여행 오면 눕기만 하거든요, 진짜. <laughs> 눕는 게 최고야. 거의 또 안방 마냥 또 한번 누워줘야 되거든요. 아, 리모컨 들고 와야지. 여러분, 왜 제가 관광지에 여행을 안 가는지 아시겠죠? 난 특히나 여름에는 돌아다니는 게 너무 귀찮아. <laughs> 나 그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했으면 좋겠어. 뭘 볼까? 뭘 봐볼까? 저는 또 과자를 하나 조져보겠습니다.
트러플 맛이 나는데? 응? 새우깡에서 트러플 맛이 나는데 내 스타일 아니야. 저는 음식은 진짜 정통적으로 먹는 거 그냥 기본으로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뭐 섞어서 먹는 거 안 좋아하는데. <laughs> 이게 트러플 고급 요리인데도 내 스타일 아니야. <laughs> 고급은 나랑 어울리지 않아. 그 다음 옷들. 저는 쉬다가 심심해서 이렇게 쓱 나왔습니다. 뭔가 물에는 들어가기 싫고 그냥 이 풍경을 즐기고 싶어가지고 멍 때리렵니다. 저희 조파파님은 왜 안에서 안 자고 왜 저기서 자는 것일까요? 안 덥나? 아이고.
수영장.
와. 아. 조파파님도 입성.
이래 나가면서 이래 한 차면서 이래 나가야 된다니까 이래.
뭐래? 내 너무 박자가 다르네. 지금 전부 수영 삼매경에 빠졌습니다. 홍여사님의 뒷모습. 이제 수영 하나 끝내고 씻고 미에로 하이볼 한 잔. 아, 뭔가 맥주처럼 나오네요. 막 먹자고?
응, 빵 먹어.
아, 옷도 먹을래.
어떤 너만 옷도 먹게.
옷도 맛있다. 나른합니다.
여러분, 이렇게 또 씻고 또 낮잠을 한번 <laughs> 때리려고 합니다. 아, 피곤하네요. 수영 한번 했다고 아주 피곤해. 낮잠 한 잔 때리고, 예, 저녁을 먹어야겠어요, 여러분. 그러면 네, <laughs> 자다 만나요. 응. 여러분, 안녕. 그리고 그 다음 족욕 타임. 아우, 뜨끈하고 좋나.
그래, 딱 좋다.
예, 이제 자기 전에 히노키탕에서 가족들이랑 다 같이 족욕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딱 펴봅시다. 첨벙첨벙. <laughs> 이렇게 오늘 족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자리 오라. 야, 이거 자는 걸.
출출하니 비옷들을 또 하나 조지겠습니다. 초코만 쏙쏙 빼서 먹습니다.
아따, 저격 그거 진짜 효과 있네. 그죠?
피로가 풀리지?
어.
족욕하니까. 이래서 족욕 족욕하는갑다. 엄마 약 먹었나?
어, 올라가서 약물아이.
저렇게 두 사람 노부부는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빠는 엄마 약 먹이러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왜 군것질 킬러인지 아시겠습니까? 지금 <laughs> 과자랑 이것만 지금 계속 조지고 있어요. 이번엔 마이구미를 또 뜯었어요. 이거 먹으면서 폰하려고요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판콜. 아직 뭔가 감기가 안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먹고 자려고 합니다. 요 트러플 맛이 나는 새우깡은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요. 저는 트러플을 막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아서 아, 이거 쓰면 안 사는 건데 안 보고 막 냈다 사버려가지고 뭔가 텁텁해 맛이. 그래서 달달한 메이플콘을 들고 왔답니다. 여러분, 굿모닝입니다. 오늘도 여전히 날씨가 좋구만요. 파란 하늘, 수영장. 어제 놀다가 <laughs> 남겨둔 튜브. 아우, 날씨가 짱 좋네. 벌써 일어났네. 지금 새벽 7시거든요.
뭐 새벽?
아침 7시.
아침 7시 새벽이다. 완전 아빠 목소리에 깼어요.
저는 새벽에, 진짜 새벽에 우리.
아빠 목소리가 마치 내 귀 옆에서 떠드는 것 같아서. 우리 집 사람들은 잠이 없어, 잠이 없어. 완전 띵띵 부었구만. 몇 시에 일어났어?
어?
몇 시에 일어났어?
우리 6시에 일어나. 너 엄마 히노키 시키고, 나도 하고. 그래, 우리 밖에 나가서 운동하고 하고. 이러더라.
자, 이렇게 아침에 도시락이 와서 아침을 먹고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해야겠어요. 메뉴는 그냥 도시락이에요. 어머머. 한식.
밥이네.
응. 좋네, 그죠?
응. 이거 먹고 갈 준비하면 되겠다.
응.
저는 집 가기 막판 족욕을 또 하려고 합니다. 뜨끈뜨끈하다. 뜨끈뜨끈해. 아, 여름에 족욕.
I'll be right behind you, Josephine. I won't leave you waiting in between.
아니 여러분, 이게 아침에 무슨 소동이 일어났냐면 이 저의 누브라가 하나가 없어진 거예요. 그래서 찾고 있는데 아빠가 여기 앉았었거든요. 보니까 저쪽에 붙여져 있었어. <laughs> 나의 찌찌를 주세요. 깜짝 놀랐네. 사라져가지고.
요즘 이런 것도 나오나, 이게.
실종돼가지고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합니다. 하루 동안 아주 푹 쉬다 갑니다. 진짜 여기 진짜 경주 안 같지 않나요? 무슨 제주도 같아. 아니 외국 같아, 외국.